다시 말하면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사역에 관한 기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중심 주제는 하나입니다. 레위기의 중심 주제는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 거룩이라는 말이 레위기에서 자그마치 90회나 반복되고 있다는 것은 레위기의 주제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레위기는 여러 가지 제사의 종류와 절기들, 정결한 것과 정결하지 못한 것들을 구별하는 분별법에 대하여 제사장들에게 가르쳐 주신 지시사항 내용이 기록된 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가운데 번제에 관한 말씀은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오늘 이 신약시대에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 어떻게 봉사해야 하는가, 어떻게 헌신 생활을 해야 하는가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어떻게 우리가 제사를 해야 되는가? 즉 예배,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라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제사란 인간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가능하다는 믿음 안에서 정상으로 행하는 것이 진정한 제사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제사가 뭐냐? 제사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인간과 하나님과의 교제, 교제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교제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믿음이에요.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가지고 행해지는 행위가 뭐냐? 예배다. 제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와 생활이, 예배와 말이, 예배와 가정이 다르면 믿음이 여러분 불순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불신앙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하나님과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친교가 죄로 말미암아 단절이 됐어요. 죄로 말미암아 끊어졌어요. 이후에 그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제도가 제사다. 신약 시대에 와서는 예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신약의 제사는 곧 그리스도의 제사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단번에 무엇으로? 제물로 드린 거예요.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은혜를 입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어떤 제사냐? 이 제사의 여러분 요소를 아셔야 돼요. 그냥 제사 드린다고 제사가 아니에요. 첫째는 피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둘째는 온전한 희생이 있어야 돼요. 피가 있고 희생이 있어야 온전한 제사인데 이것이 없으면 제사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제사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 왜 그렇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앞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됐어요. 왜 단절됐습니까? 왜 끊어졌어요? 왜 교제 못합니까? 한 가지. 뭐예요? 죄 때문에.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든지 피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고 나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것은 오직 피의 제사를 드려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많은 사람들은 피 없는 종교를 원합니다. 오늘 많은 교회는 피 없는 예배를 원합니다. 그리고 희생 없는, 그저 도덕만 부르짖는, 윤리만 부르짖는 교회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지 않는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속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는 피 흘린 적이 없지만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예배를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는 요소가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내 죄를 위해서 피 흘리셨듯이 형제를 위해서 피 흘리셨다. 이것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 드리면서 저놈은 죄인이지, 나는 의인이야. 그 예배는 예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피 흘리셨듯이 형제의 죄, 우리가 어떻게 전도합니까? 누구를 전도해요? 죄인을 전도하는 거예요. 왜 전도합니까? 예수님이 그 자를 위해서 죄를 사시려고 단번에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피 흘림을 믿는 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의 요소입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 예배가 될 수가 없고 그저 예배를 드려도 윤리적인 모임, 도덕적인 모임, 종교적인 행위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구약의 제사는 5대 제사라고 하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이 5대 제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도대체 번제가 뭐냐? 소제가 뭐냐? 속건제가 뭐냐? 속죄제가 뭐냐? 화목제가 뭔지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이 혹 있을 수 있어요. 구약의 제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가 있는데 하나씩. 번제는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헌신을 가리키는 제사입니다.
두 번째, 속죄는 유일하게 피 없이 드리는 제사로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세 번째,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친교를 의미하는 제사입니다. 네 번째, 속죄제는 하나님께 대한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속건제는 뭐냐? 속건제는 사람 또는 성물에 대하여 범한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번제는 기본적인 제사요, 가장 중요한 제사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번제는 올라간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번제는 올라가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번제를 드릴 때 드리는 그 제사가 하나님께 올라간다. 신약적으로 바꿔볼까요? 예배는 하나님께 올라가야 돼요. 예배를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너 예배 안 받아. 나는 너 예배 부정해. 이런 예배는 예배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올라가도록 하려고 하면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올라가려고 하면 올라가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레위기를 첫째는 제사 띄워보세요. 제사란 인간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가능하다는 믿음 안에서 정성으로 행하는 것이 온전한 제사다. 요걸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구약의 제사는 5대 제사가 있다. 이 5대 제사가 신약에 오셔서 예수님이 단번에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올라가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올라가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도 몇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첫째, 참된 번제는 흠없는 수컷을 드려야 하는데 이것은 제물의 완전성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흠없는 제물은 아무도 없어요. 누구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흠없는 제물은 따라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수컷이라는 것은 힘의 상징인데 신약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새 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는 힘만이 유일한 힘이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참된 번제는 성막문에 바쳐져야 참된 번제다. 제가 오늘 본문을 읽을 때도 성막문을 강조하며 읽었던 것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막문에 바쳐져야 진정한 번제가 된다는 말입니다. 신약적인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여러분, 이 문을 통하지 아니하면 강도요, 절도요. 내가 문이니 예수님이 문입니다. 성막문 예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들어와 머리 숙여 찬송하고 말씀 받고 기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온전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참된 번제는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해야 참된 번제가 되는 것입니다. 즉, 죄와 죄책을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의미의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을 드리는 자가 머리에 손을 얹고 그 죄를 그 제물에 전가하는 거예요.
내 죄가 주님께 전가되고 주님의 의가 내게 전가될 때 우리는 의롭게 되고 그 이름으로 주님이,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시는 거예요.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셨어요. 기도를 가르치고 마지막 기도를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마칠 때 꼭, 꼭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내 공로 받들어서 기도해라 이런 말씀 안 했었어요. 기도를 마칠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했습니다는 말도 여러분 과거형으로 기도를 종료하는 것보다는 현재형으로 하는 게 맞아요. 왜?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떻게 될까요? 예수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그 믿음으로 그 예물을 받고 그 제사를 받고 찬송을 받고 예배를 받으시고 기도를 받으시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참된 번제가 어떤 번제냐? 피를 받아 번제단 주변에 뿌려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피를 뿌린다는 것은 피는 생명이므로 내 생명 같은 것을 아낌없이 아낌없이 하나님께 바쳐야 온전한 제사가 되느니라. 이 뜻입니다. 따라합니다. 피는 생명이다. 나는 안 드리고, 나는 헌신 안 하고, 나는 감추어 놓고, 나는 속에 다른 거 넣어놓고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다섯 번째, 참된 번제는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야 한다. 이 말씀 대단히 중요해요. 참된 번제는 어떤 번제냐? 가죽을 벗기고 그 다음에 각을 뜬다. 이 의미가 무슨 의미냐? 가죽을 벗긴다는 것은 내 겉사람, 세상적인 사람, 가면을 쓴 거, 일주일 동안 더러운 짓 했는 거, 이거 다 벗겨야 된다. 그래야 온전한 예배다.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가죽을 벗긴다는 것은 그 사람을 말하는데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것 하나님 앞에는 다 벗겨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벗기고 있는지 서고 있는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벗겨라, 그거 벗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각을 뜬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남을 해하고 세상으로 달려가는 것을 잘라라, 끊어라, 끝내라. 그래야 예배다, 그래야 번제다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을 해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내가 어디에 가는 거냐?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무서운 죄를 범한. 그래서 이걸 잘라내라. 예배는 우리가 그냥 드리지만 그냥 드리는 것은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이런 행위가 영적으로, 마음으로, 우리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이루어질 때 온전한 예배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 오늘 번호가 좀 많습니다. 일곱째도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여섯 번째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내장과 정강이를 꺼내 씻으라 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다시 띄우세요. 시작. 내장과 정강이를 꺼내어 씻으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이것은 내 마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내장 속에 있는 게 어떤 걸까요? 더러운 거예요. 더러운 거. 내 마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더러운 것, 미움, 시기, 질투 등을 하나님 앞에 꺼내서 말씀으로 어떻게 해라? 씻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곱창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 곱창.
한때 곱창이 참 유명하게 우리 교회 앞에도 있었는데 언젠가 뉴스를 보니까 이 곱창이 깨끗하게 씻어내지 않고 세척하지 않고 음식으로 다시 섭취하게 되면 치명타를 입힌다. 이 뉴스가 있고 난 다음에 곱창 이 손님이 대단히 많이 줄었다. 이런 뉴스를 봤어요. 오늘 우리 내장 속에 있는 것은 깨끗하지 못합니다. 이거 씻어내야 돼요. 깨끗이 말씀으로 말씀으로 빨고 씻고. 옛날에 빨래할 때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막 치댔다 그랬죠. 맞습니까? 방망이를 두드리고. 왜 두드려요 그게? 예? 빨래를 왜 그렇게 두드려요? 그거 무슨 죄가 있어요? 예? 얼마나 두드리는지. 저도 어릴 때 한번 해봤어요. 해봤다니까. 때를 씻어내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내 내장 속에 사람이 안 보이는, 하나님이 보시면 다 아시는 더러운 거 씻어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곱 번째, 나머지는, 그리고 남은 나머지는 완전히 불살라야 참된 번제가 된다. 오늘 우리는 완전한 헌신, 어느 부분이든지 하나도 남김이 없이 헌신해서 드릴 수 있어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다. 어떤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번제는 제물이 먼저 죽어야 하듯이 예배는 내가 죽어야 온전한 예배입니다. 번제는 불의 제사를 의미합니다. 번제는 죽고 나면 불로 다 살라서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성령의 불을 받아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한 번제의 제물, 헌신과 희생과 봉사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를 말합니다. 다 같이 시작.
구약의 제사는 오늘의 우리가 드리는 신약의 예배를 의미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배 드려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배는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행위이며 하나님을 찾는 최선의 자세로서 교회 생활의 기본입니다. 근거입니다. 뿌리입니다. 뿌리가 뽑혀보세요. 그러면 끝이 납니다. 교회 오셔서 여러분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오셔서 뭘 해야 돼요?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주일 교회 오셔서 남을 헐뜯고 비방하고 중상하고 모략하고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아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온전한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